안녕하세요. 이유진입니다. 길고양이와 들고양이의 차이를 아시나요? 먼저 길고양이는 사람들에게 길러지다 버려져 주택가에 자리를 잡고 살아가는 유기묘입니다. 그리고 들고양이는 사람들과의 접촉이 거의 없이 야생에서 번식하는 고양이를 말하는데요. 이들은 사는 곳이 다를 뿐만 아니라 관리 부처도 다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정반대의 대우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차이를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길고양이는 농림축산식품부의 관리를 받으며 동물보호법 제46조에 따라 보호를 받습니다. 따라서 길고양이를 학대하거나 해코지하면 1년 이하의 징역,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게 되죠. 하지만 들고양이의 경우 환경부에서 관리하는데요. 환경부의 들고양이 포획 및 관리 지침에 따라 덫이나 총기 등을 이용해 포획이 가능합니다. 보호받는 길고양이와 180도 다른 처지인 것이죠. 길고양이는 보호를 받는데 들고양이는 도망을 다녀야 하는 실정. 같은 고양이인데 왜 들고양이들만 도망을 다녀야 하는 걸까요? 환경부에 따르면 들고양이는 다른 야생동물들의 알이나 새끼, 그리고 집 등에 막대한 피해를 주는 유해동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생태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들고양이를 구제하거나 포획하도록 명시하고 있는 거죠. 포획된 들고양이는 대부분 안락사를 당하게 됩니다. 결국 들고양이들의 개체수를 줄이기 위해 이런 관리 지침을 만든 건데요. 그러나 실제 들고양이 수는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고양이가 영역 활동을 하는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해당 영역을 차지하고 있던 들고양이가 사라지면 다른 길고양이가 비어있는 그 영역을 채우며 들고양이가 되어 생활하게 되는 거죠. 즉, 여러 가지 이유로 길고양이가 줄어들지 않는 상황에서 들고양이만 포획하는 대책은 마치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들고양이로 인한 생태계 교란을 막기 위해서는 먼저 근본적인 유기묘 문제부터 해결해야 합니다. 그 방법으로는 중성화 수술을 통해 개체수를 관리하고 또 주택가의 고양이들이 산으로 이동하는 유입 경로를 파악해 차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람에 의해 버려지고 또 사람에 의해 죽을 운명에 처한 고양이들. 과연 사람들이 고양이의 운명을 가를 자격이 있을까요?